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백세에 얻은 아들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상식에 어긋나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에는 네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첫째, 아브라함은 무조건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 왜 그러시는지 이유를 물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이야기에는 질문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의 순종이 무조건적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왜라고 묻습니다. 그것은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왜라고 묻는 배경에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이유를 들어보고 합당하면 순종하고 합당하지 않으면 거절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합리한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왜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질문이 없었던 아브라함의 무조건적인 순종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둘째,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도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을 때 얼마나 혼란스럽고 고민스러웠겠습니까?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밤새 뒤척이며 고민했을 것입니다. 한숨도 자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날이 밝자마자 곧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던 아브라함의 즉각적인 순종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전혀 의구심이 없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셋째, 아브라함은 지속적으로 순종했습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용기를 내서 힘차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처음 먹은 마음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대개는 시간이 가면 굳게 먹었던 마음이 변하거나 사라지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시간이 흐르면서 마음에 의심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나이를 많이 먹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순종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처음 마음을 바꾸지 않고 그대로 밀고 나간 아브라함의 지속적인 순종은 아브라함이 그동안 경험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넷째, 아브라함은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모리아 산까지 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묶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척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비록 이삭이 죽임을 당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온전히 이삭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신앙 자세는 초기 때와 많은 차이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가나안으로 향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순종은 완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고향만 떠났을 뿐 친척과 아버지의 집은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날 때 아버지 데라와 함께 나왔습니다. 또 친척인 조카 롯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브라함을 향한 뜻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을 철저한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은 오랫동안 아브라함을 연단하시고 훈련시키셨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철저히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였고 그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 온전한 순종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온전한 순종으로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을 누릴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